임암 이십구 곡 할게. 임암 할 때 암은 바위야, 바위. 바위고 이십구 곡은 스물아홉 수겠지. 시조 스물아홉 수. 무슨 시조? 연시조. 하나의 제목 아래 평시조가 여러 개 있는 게 연시조. 기본 몇 음보, 시조니까 사음보. 이런 건 뭐부터 봐야 된다? 뒤에 작품에 대해서 해석해 준 게 있는지부터 본다. 뒤에 가면 일 번 보기가 이 작품에 대한 해석이야. 이 작품은 전쟁 후, 이 전쟁이 어떤 전쟁일까? 임진왜란입니다. 임진왜란을 극-, 겪은 작가가 자연 속에 머물면서 창작한 스물아홉 수의 연시조. 임암할 때 암이 바위라 그랬지. 바위의 곧고 높은 모습을 예찬하면서 바위가 지닌 바람직한 가치, 어떤 걸까? 변하지 않는 모습이겠지, 그지? 그런 모습을 희고 희망하는 거야. 희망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바위 예찬, 왜 예찬한다? 바위는 곧고 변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으니까. 특히 오곡하고 육곡은요, 오수하고 육수는요, 대화 형식을 띠고 있는데 각각 화자의 말하고 화자가 묻고 바위가 답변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다. 즉 육곡은 육곡의 화자는 오곡의 화자에게 답을 하는 하면서, 그러니까 육곡의 화자는 누가 되겠니? 바위가 되겠지. 오곡의 화자는 나가 되겠지. 답을 하면서 동시에 현재 자신이 머무는 공간이 어디겠어? 자연이지. 자연에서 계속 살아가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다. 자, 내용 볼게요. 아, 임진왜란 후에 자연에 머물면서 바위처럼 변하지 않고 굳은 마음으로 살아가겠다는 걸 다짐하는 그런 연시조구나, 이렇게 알고 제일 곡부터 볼게. 무정히 서 있는 바위 유정하여 보이도다. 유정하여, 바위가 뜻이 있어 보이는데 왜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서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닌 것 같다. 채령한 오인도 직립불이 어렵건만 오랜 세월 곧게 선 자태 고칠 적이 없나다. 자, 딱 버티고 서 있는 게 그 모습이 너무 멋지다는 거야. 채령한 오인도, 오인, 오 나오자야. 신령한 우리, 신령스러운 우리도 인간 뭐 자연물보다 좀 더 인간이 낫다고 생각하잖아. 그지? 그런 정신이 들어가 있는 거야. 신령스러운 우리도 직립불이 의지 않고 누구를 의지 않고 서 있긴 어려운데, 그런데 바위새는 누굴 의지하지 않고 꿋꿋하게 살 수 있네. 요 중장에서 인간이요, 다른 존재보다 뛰어나다는 생각이 드러나 있지. 다른 존재보다 뛰어남. 오랜 세월 선 자태 고칠 적이 없나다. 바위의 지조절개를, 바위의 지조절개를 예찬해주고 있다. 이곡 강가에 우뚝 서니 누가 임암이 입안이 입암이 우뚝 서니 쳐다볼수록 더욱 높다. 높이 턱 서 있는 거야. 바람소리 불변하니 바람소리에도 변하지 않으니 뚫을수록 더욱 굳다. 시련 속에서도 더욱 꿋꿋하다. 자, 바람소리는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겠지. 그지? 시련 고난이고요. 시련 고난이고 뚫을수록 더욱 굳다. 시련에 굴하지 않는 모습이야. 않는 모습. 사람도 이 바위 같으면 대장부인가 하노라 뭐뭐노라 뭐뭐구나 이런 거 영탄적 표현이, 그지? 그지? 영탄법, 영탄적 표현. 사람도 이 바위 같으면 대장부와 다름없다. 바위 진짜 멋있다. 제삼 곡 말 한마디 없음 바위 사귈 일도 없건만은 고모진태를 벗삼아 앉아시니, 고모진태 옛 그대로의 참된 모습, 옛 그대로의 참된 모습을 벗삼아 앉으시니 바위를 뭘로? 바위를 벗으로 대하고 있어. 세상에 이익되는 새 벗을 사귈 줄 모르노다. 나는 이익된다고 이익되는 벗을 사귈 필요가 없어. 세상에 이익되는 새 벗은요, 세속적 가치야. 세속적 가치를 추구해서 내한테 이익되는 그런 친구를 사귈 필요가 없어. 나한테는 누가 있다. 변함없고 옛모습 그대로의 참내 모습을 가진 바위가 있다. 그러니까 입암이 있으니 친구가 필요 없다. 먹줄 없이 산긴 바위 어느 법도 알라마는, 먹줄 없이, 먹줄은요 옛날에 뭔가 재단하고 만들 때 먹줄 탁 튕겨가지고 이렇게 선을 긋고 하는 그, 그 먹줄이야. 그러니까 재단하지 않았다는 거야. 인위적인 게 없다는 거야. 재단하지 않았고, 그리고 법도 없다. 특별한 형식도 가지지 않았다. 그러니까 인위적인 거 있다 없다. 인위적인 거 없고 자연 그대로의 바위야. 자연 그대로의 바위야. 바위. 높고도 곧다니 고드니 기하야 보이나다. 굉장히 기해 보인다는 거야. 귀티가 나 보이는 거야. 애달다 가히 사람이요 이 돌만 못하랴. 근데 바위는 엄청 자연 그대로고 곧고 높고 그런데 사람은 그렇지가 못하다는 거지. 애달다. 감정을 직접 제시했지. 감정 직접 제시고 이 돌만도 못하랴. 어, 못하랴 스리법이지. 돌만도 못하다. 돌만도 못하다. 자, 그래서 사람하고 돌을 비교하니까 차라리, 차라리 돌이 더 낫네지, 그지? 그러면 비교했다는 것은 지금 현실이 부정적이라는 거야. 부정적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이 드러난 거야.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 오곡, 오곡이 뭐라 그랬어? 질문이고, 누가? 나 화자의 질문이고, 어, 나의 질문이고, 육곡이요. 대답이지. 누구의 대답? 바위의 대답이야. 대답이고, 누가 한다? 바위가 한다. 바위가 한다. 탁연직립. 탁연직립은 빼어나게 곧게 서 있으니, 빼어나게 곧게 서 있으니, 본받을 직 하다마는 누가? 바위가. 구름 깊은 골짜기에 알리 있어 찾아오라. 구름 깊은 골짜기에 본받을 만해 바위가. 그런데 이 구름 깊은 골짜기에 누가 찾아오겠어? 구름 깊은 골짜기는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그런 공간이지, 그지? 탈속의 공간이야. 탈속의 공간이고, 찾아오라, 찾아오는 사람이 없다. 설의법이고 이 깊은 곳에 찾아오는 이가 없다. 노력 재반하면 기간하이야 만하니라. 이거 힘을 다해 기어오르면 기이한 구경거리가 많으니라. 이거 하면 안 돼. 요거 지우고요. 요게 잘못 나왔어. 다른 걸로 적자. 힘, 음, 이제야 광야에 옮겨. 자, 이제야 광야에 옮겨 모두 보게 하여라. 이렇게 돼요. 지금 너무 구름 깊은 골짜기에 있어가지고 너무 본받을 게 많은데 이 바위를 찾아올 사람이 없어가지고 쉽게 볼 수 있도록 광야에 옮겨가지고 모두 보게 하겠다. 그렇게 하니까 자, 바위가 뭐라 그랬냐면 세정이 하수상하니 나를 본들 반길는가. 내가 어, 이 화자가요, 넓은 평야에 옮겨가지고 모든 사람 보게 하겠어. 이렇게 하니까 아, 세상 시끄러운데 누가 나를 반길, 반길겠어. 자, 세정은 세상 인심이, 하는요, 세상 인심이, 세정은 세상 인심이고 하는 매우, 너무 이런 뜻이야. 수상하니 나를 본들 반길련가. 나 안 반길 거야 이거잖아. 그치? 나 누구야? 바위지. 자, 반길련가 설이고, 그리고 바위가 나라고 했으니까 의인법이지. 왕기순인하야 내 어디 옮아가리요. 나 옮겨가지 않겠어. 자, 왕기순인은 몸을 굽히는 거야. 자기 모, 몸을 굽혀 남을 따라. 자기 몸을 굽혀 남을 따라. 내 어디 옮아가려. 내가 내 바위지. 어디를 가겠냐. 내는 바위 이밤이고요. 어디 옮아가려. 나 안 갈게. 안 갈래. 이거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거 별로 좋은 곳 아니야. 사람들 나, 나 반기지도 않을 거야. 그러니까 나 안 갈 거야. 옮아 가리요. 옮아 갈 곳이 없다. 옮기지 않겠다. 옮아 갈 곳이 없다. 산 좋고, 좋고 국이 엄마 안 일어난 거지. 산 좋고 물 좋은 고래 생긴 대로 늙으리라. 산 좋고 물 좋은 골은 어디에? 아까 구름 깊은 골짜기지. 구름 깊은 골짜기고요. 여기서 생긴 대로 늙겠대. 세속이 아닌 자연에 있겠다는, 자연에 있겠다는 바위의 의지. 바위의 의지는 곧 누구의 의지다? 이 박일로 작가의 의지다. 자, 화자는요, 제일 곡에서 오 곡까지는 바위의 속성을 본받고 싶은 화자야. 바위의 속성을 본받고 싶은 화자고, 육 곡은요, 자연에서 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는 바위지. 자연에서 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는 화자, 누구? 바위다. 그리고 주제는, 어, 상황은요, 자연 속에서 바위를 벗삼아 생활함. 자연 속에서 바위를 벗삼아 생활하고 있고요. 그다음 주제는 곧고 변함없는 바위 예찬. 자, 핵심 시어. 무정한, 무정물인 바위는 닮고 싶은 존재지. 인간이 본받아야 할 바람직한 속성을 가진 존재. 제오 곡에 자, 탕년직립은 꼿꼿하게 변함없이 있는 모습이고, 제육 곡의 왕기순위는 굽히는 모습. 그래서 두 개가 대조를 이루지, 그지? 자, 입암과 대조되는 이해타산적인 세태를 비판하고 있고, 자연물인 바위를 의나 너라고 하지, 그지? 의나 벗이라고 그러고 친구라 그러지, 그지? 그래서 의인화하여 친근감을 드러내고 있고, 오, 육 곡은 대화 형식이고, 자, 밑에는 해제니까 뒤에 본과고 같으니까 읽어보시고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